SBS 뉴스입니다. 오늘 오후 국내에서 코로나19 사망자 1명이 추가로 발생하고 확진 환자도 46명이 증가했습니다. 국내 확진자는 총 602명으로 늘었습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는 오늘 오후 4시 기준 코로나19 확진자가 오전 9시보다 46명 추가됐다고 밝혔습니다. 오전에는 환자 123명이 추가 발생해 하루 만에 확진자가 169명이 추가됐습니다. 또 오늘 다섯 번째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다섯 번째 사망자는 57세 여성으로 신천지 대구교회와 관련 있는 사람입니다. 정확한 사망 원인은 조사 중입니다. 오후에 새롭게 확진된 환자 46명 가운데 신천지 대구교회 관련은 20명입니다. 나머지 26명은 감염 경로를 조사 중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코로나19 사태와 관련해 감염병 전문가 권고에 따라 위기경보를 최고 단계인 심각 단계로 올려 대응 체계를 대폭 강화한다고 밝혔습니다. 문 대통령은 오늘 오후 코로나19 범정부 대책회의에서 코로나19 사태가 중대한 분수령을 맞았다면서 이같이 말했습니다. 이에 따라 총리 주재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로 격상해 범부처 대응과 정부 지자체 간 지원 체계를 한층 강화하고 규정에 얽매이지 않은 전례 없는 강력한 대응을 주저하지 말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대구와 경북 청도를 감염병 특별관리지역으로 지정해 병상과 인력, 장비, 방역 물품 등 모든 자원을 전폭 지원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미국 국무부가 한국과 일본에 대한 여행 권고를 기존 1단계에서 2단계로 한 단계 높였습니다. 한국과 일본으로 여행하려는 미국인들에게 강화된 주의를 요구하는 내용입니다. 한국 여행 금지나 자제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며 한국인의 미국 입국을 금지하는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미 국무부와 질병통제예방센터는 한국으로 여행을 한다면 환자와의 접촉을 피해야 하고 고령자들과 만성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들은 심각한 질병에 노출될 수 있으니 불필요한 여행은 연기하는 방안을 고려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스라엘 정부가 코로나19 감염증에 대한 우려로 한국인 관광객들의 입국을 금지했다고 타임스 오브 이스라엘 등 이스라엘 언론이 보도했습니다. 이스라엘 보건부는 한국에서 코로나19 감염자가 최근 급증했다며 이렇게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대한항공편으로 이스라엘 텔아비브 국제공항에 도착한 한국인들이 입국하지 못하고 바로 귀국길에 올라 오늘 오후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이스라엘은 현재 성지순례 등을 위해 체류 중인 한국 관광객 1,000여 명에 대해 14일간 호텔 등의 자가격리 조치를 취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코로나19 진원지가 우한의 수산시장이 아닐 수 있다는 중국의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중국 과학원과 화난 농업대 등은 12개국 93명의 코로나19 유전체를 조사한 결과 우한 수산시장에선 없는 유전자가 존재했으며 이 유전자가 시기적으로 더 빨리 출현했다고 밝혔습니다. 따라서 우한 수산시장이 코로나19의 유일한 진원지가 아니며 다른 지역에서 발생한 바이러스가 수산시장으로 들어와 빠르게 확산됐을 것으로 보인다고 연구진은 설명했습니다. 오늘 새벽 0시까지 집계된 중국 전체 사망자는 2,440여 명이고 누적 확진자는 7만 7천 명에 육박했습니다. 일본 정부가 코로나19 환자가 속출한 크루즈선 탑승자를 하선시키는 과정에서 바이러스 검사를 빼먹는 등 감염 가능성을 제대로 확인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교도통신에 따르면 가토 가스노부 일본 후생노동상은 다이아몬드 프린세스호에 탑승하고 있다가 내린 이들 가운데 23명의 바이러스 검사를 누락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날씨입니다. 오늘 밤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미세먼지는 원활한 대기 확산으로 전국이 보통에서 좋음을 보이겠습니다. 월요일인 내일은 오후부터 차차 흐려지고 밤부터 전국 대부분의 비가 시작됩니다. 강원 영동과 제주를 제외하고 5에서 10mm의 약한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강원 영동과 경북 일부 지역은 대기가 매우 건조해 산불 등 화재 사고에 유의해야 합니다. 서울의 현재 기온은 6도입니다. 습도는 42%입니다. 주시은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SBS 러브 FM.